멜랑반 그래서 이번에 유치원 공사를 해야 된대요. 다음 주 월요일은 줌 수업으로 진행하게 됐어요.
아니, 선생님 공사를 하면 쉬어야죠. 무슨 수업을 해요? 저 집에 컴퓨터가 없어요.
너 어제도 노트북으로 먹방만 봤다며. 그러면 여러분, 우리 다음 주 월요일에 줌에서 만나요. 선생님도 처음 해보는 거라 떨린다. 주말 잘 보내. 아, 졸려. 그래도 오늘은 출근 안 하고 줌 수업하니까 좀 여유가 있네. 뭐 차려입기도 귀찮은데. 뭐 어차피 밑에는 안 보니까 이해만 같이 해봐야겠다. 자리에서 일어날 일 없겠지? 애들이 잘 준비했으려나 모르겠네. 오, 얘들아 안녕. 선생님 말 잘 들려요? 잠깐만, 한 명이 비는데 누구지?
누구긴 누구겠어요. 바쁘신 애플이죠.
뭐야, 애플아 너 어디야?
저 지금 바닷속에서 헤엄치고 있는데요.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너 뭐 하는 거야 지금?
저거 크로마키 배경이네요.
야, 그걸 말하면 어떡해?
아 진짜 내가 너 때문에 못 산다 애플아. 자, 그럼 우리 출석 체크 한번 해볼까? 잭슨이,
네.
애플,
어프 어프.
패치,
네.
메이.
Good morning.
자, 그리고 뽀야미.
네.
뭐야? 이거 내가 생각하는 그 소리 맞아? 너 그럼 지금 어디 앉아있는 거야?
변기요.
누가 수업 받으면서 똥을 싸.
뽀야미 근데 응아 마려운데 어떡해요?
그래, 그냥 거기 앉아있어. 쭈니.
네.
쭈니야, 넌 어디니? 뭐 의자가 이렇게 많아?
아, 지금 전용기 타고 잠시 프랑스에 볼 일이 있어서 가는 중이에요.
전용기를 타고 줌 수업을 받네. 자, 그럼 출석 다 불렀으니까 수업 본격적으로 해볼게. 혹시 오늘이 몇 월 며칠 몇 시인지 아는 사람 있어?
9월 6일 월요일 오전 9시 30분 바로 뿌링클이 제일 먹고 싶은 시간.
그래, 뒤에 뿌링클 빼곤 다 맞았어요. 9월에는 우리나라에 큰 명절이 있는 날이 있는데 언제 무슨 날인지 아는 사람?
저 알아요. 바로 9월 21일.
그래, 맞아. 우리 민족 최고의 명절인
치매 극복의 날.
리비 선생님이 자꾸 까먹으셔서 그날을 꼭 기념하고 싶었어요.
나 아직 치매 아니야. 그냥 바빠서 가끔 까먹는 거지.
선생님은 하다하다 기억도 까서 먹으시네요.
하... 자, 여러분, 9월엔 추석이라는 명절이 있어요. 추석에는 애플아, 뭐 하는 거야?
추석에는 달토끼가 달에서 떡볶이 만들잖아요.
떡볶이 아니고 그래. 무튼 추석에는 다 같이 둘러앉아서 만두도 빚고 어르신들께 건강하시라고 인사도 드리는 날이랍니다.
뽀얌이 만두 많이 먹고 응아 많이 했죠요.
그래, 뽀야마, 아직도 하고 있니?
예.
자, 그래서
아, 짜증나.
메이야, 왜 짜증이 났어 갑자기?
아, 제가 투자한 거 떡락했어요.
메이야, 누가 수업 시간에 주식하래.
아, 더럽게 안 오르네 진짜.
메이, 얼른 주식 끄세요. 자, 그래서 무슨 활동을 해볼 거냐면, 뭐야, 잭슨아? 뭐야, 방금 그거?
하하, 죄송해요. 몰래 실험 좀 하고 있었는데 실패했나봐요.
아니, 누가 도대체 줌 시간에 몰래 실험을 해. 아, 수업이 진행이 안 되네. 집중, 집중. 도대체 얘네 집에서 다 뭐하고 사는 거야? 아! 옛 조상님들은 추석에 달님에게 소원을 빌기도 했대요. 우리 멜랑반은 달님께 어떤 소원을 빌고 싶나요?
저는 제 사랑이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할 거예요.
주식 떡 상가지야.
갯가재의 만수무강이요.
엄마의 행복이요.
쾌변이요.
이번 추석에도 할머니가 갈비찜을 해놓으셨으면 좋겠다.
아, 선생님은 제발 엄마가 시집가라고 그만하셨으면 좋겠네요. 자꾸 소개팅을 하라고. 자, 어쨌든 이제 날씨도 슬슬 추워지고. 애플아? 어디 갔어? 그리고 이거 무슨 소리야?
누가 뭐 먹는 것 같은데요?
애플아, 너 지금 캠 올려놓고 뭐 먹니?
아니, 갑자기 당이 확 떨어져가지고.
누가 수업 시간에 뭐 먹으래. 어머, 패치 어머니 안녕하세요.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우리 패치가 잘하고 있나 궁금해서 한번 구경해봤어요.
아, 어머니 패치 너무 잘하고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네네, 감사합니다. 패치야, 화이팅!
응, 엄마. 이따가 봐.
아, 어머니 들어가세요. 아, 놀래라. 이거 진짜 보통 일이 아니네.
선생님,
에?
쉬는 시간 언제예요?
애플아, 수업 시작한 지 10분도 안 됐어.
저 배고파요.
너 방금 뭐 먹었잖아. 채팅 그만하세요.
죄송합니다.
하, 자, 다시 수업을 해볼까요?
선생님,
응, 그래, 쭈니야.
갯가재 보여드릴까요?
아니야, 괜찮아. 나 갯가재를 우리 엄마보다 많이 봐.
아니, 찐이야, 괜찮다고. 찐이야? 누가 자기 이름 마음대로 바꾸래. 빨리 제대로 돌려놓으세요. 야, 김애플, 너 이리 나와.
선생님 집으로 가요?
아니야, 아니야. 오지마, 미안해. 아, 여러분, 우리 잠깐 쉬는 시간을 가질까요? 10분 정도 있다가 다시 수업 시작할 테니까 다들 좀 쉬어요. 아, 죽겠다. 줌 수업도 스트레스 장난 아니네.
야, 선생님 안 계시지? 기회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애플TV의 애플입니다. 오늘 제가 먹어볼 음식은 새우튀김 우동인데요. 여기 새우튀김이 진짜 바삭하기로 유명해요.
뭐야, 얘 지금 먹방하는 거야?
한번 소리를 들려드릴게요.
우와, 맛있겠다. 저도 먹고 싶어요.
뽀야마, 너는 지금 화장실인데 뭘 먹고 싶다는 거야? 야, 애플아, 배고파진다. 그만해.
야, 근데 10분 지났는데 선생님 왜 안 오시지?
그러게, 지금 15분 지났는데?
뭐야, 무슨 일 있으신가 또?
야, 리비 선생님, 자나봐. 아니, 우리 보고는 수업하다가 뭐하냐고 그러더니 선생님은 잠든 거야.
그럼 이렇게 된 거 내가 과학 수업을 진행하면 어떨까?
아니야, 내가 주식 투자에 대해 설명해 줄게.
나는 계속 화장실이야.
야, 다 됐고 놀이터로 나와. 우리 숨바꼭질하자.
그래, 그게 낫겠다.
알았어, 굿바.
뭐지? 왜 이렇게 개운하지? 왜 이렇게 어두운 거지? 아니야, 아닐 거야.
선생님, 주무시는 것 같아서 위에 원장님한테 전화했어요.
뭐야? 나 도대체 몇 시간을 잔 거야? 그리고 원장님한테 그걸 말하면 어떡해, 애플이 이 자식아!